네, 드디어 느랏재 전망대 쉼터에 다 왔습니다. 여기서 물 딱 한 모금만 먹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집에 도착했습니다. 자전거는 캐논데일 슈퍼6 에버 105고요. 집에 들어가서 씻고 몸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효린이와 만나서 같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총 주행거리는 17.5km, 평균 속도는 14.5km, 최고 속도는 67.6km고요. 전체 시간은 1시간 22분 정도 걸렸습니다. 총 오르막은 520m 고요. 그러면 몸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94.5.